오늘은 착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착색이 왜 생기고 그리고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압박복에 이제 나일론 재질이 피부와 이렇게 닿게 되면은 피부톤이 어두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피부톤이 약간 어두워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섬유질에 대한 피부의 반응으로 이렇게 톤이 어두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그 분포되어 있는 멜라닌 색소의 밀도가 수축을 하게 되면은 밀도가 높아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전체적인 피부 톤이 어두운 빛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. 수술 전보다 어, 맹장 흉터가 작게 축소되면서 이런 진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피부 톤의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세 번째는 염증이 발생하면은 회복되는 과정에서 피부가 착색되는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피부가 손상을 입으면서 이렇게 이제 착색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피부 자체가 너무 얇거나 어, 약한 경우에는 이런 혈관 네트워크가 이렇게 이제 망가지면서 착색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회복하는 데는 제일 중요한 게 보습과 혈액순환입니다. 이 년 지나서는 아주 말끔히 착색이 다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착색이 생기더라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면 정상적인 피부로 돌아갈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